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6절 말씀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여러 가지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말씀 중에서도 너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을 것이다. 이러한 말씀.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버리지 않을 거다. 이런 아주 큰 좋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신 것인데, 그런데 여호수아에게 당부하신 것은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죠. 왜 이런 명령을 주시냐면은 우리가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지목하셨고 여호수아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감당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싸움을 해야 하고 적군을 무찔러야 되고 약속된 땅으로 들어갈 것이고 들어갈 수 있겠지만 그 모든 것들은 여호수아가 감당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맡겨진 그 명령은 무엇이냐면은 강하고 담대할 것. 그래서 약하면 안 된다. 담대함 없이 무서워하면 안 된다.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믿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실을 보면 곧잘 무너집니다. 연약하고 믿음도 흔들릴 것이고 앞으로 모든 것들을 해야 하겠지만 쉽지 않을 거다. 그렇지만 여호수아에게 주신 그 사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차지하라는 그거, 그래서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한 종인 거죠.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일을 하실 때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람이 노력하고 충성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시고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성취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하나님 방식은 바로 그런 겁니다. 근데 우리가요, 약속을 믿지만 만약 그 약속만을 믿고 불순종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40년 벌받는 겁니다. 그래서 차지하기는 차지하지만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을 수도 있고요. 원래는 1세대가 들어갈 수 있지만 2세대가 들어가는 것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겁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순종으로 그 땅을 차지할 수는 없는 겁니다. 불순종은 안 된다. 심지어 모세도 못 들어갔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넘겨진 그 사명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지만 불순종은 안 돼. 순종해야지 차지할 수가 있어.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 받은 약속이 있을 거예요. 또는 내가 아직까지 찾지 못했지만 약속을 받은 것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받으셔야 되고 발견하셔야 되고 내가 무엇을 할지 인생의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잘 붙들어야겠죠. 근데 그 약속을 붙들고 강하고 담대하게 그 약속의 말씀들을 성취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몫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없거나 약한 마음을 가지거나 불순종하면 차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사는 내내 이런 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제법 많이 주시거든요. 제법 많이 주시는데 그걸 차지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불순종하거나 게으르거나 못 믿거나 인간적인 마음을 품거나 중간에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강하고 담대해야 된다. 내가 너에게 약속을 줄 것인데 그걸 차지하는 것은 너의 몫이다. 그래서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해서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해야 한다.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란 거죠. 그러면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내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몫이 있어요. 순종해야 될 몫이 있다. 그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율법을 다 지키는 거죠. 요즘식으로 말하면 율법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명령, 나에게 개인적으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나에게 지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개인이 느끼거나 성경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언제나 이 명령이 전달이 되는 거죠, 우리에게. 그걸 지키면요, 형통하게 일이 풀릴 것입니다. 근데 안 지키면 형통하지는 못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것이지만 그 기간이 상당히 길어집니다. 그래서 만약 이번 달에 응답 받을 수 있었는데 몇 달 밀어질 수도 있고요. 올해 응답 받을 건데 내년이 될 수도 있고 1년 걸릴 것이 10년 될 수도 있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며칠이면 갈 길을 40년 걸렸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는요, 결과를 이루기까지 그 과정이 중요한 건데 하나님은 빨리 이루고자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빨리 돼야 되잖아. 하나님 약속이 빨리 이루어져야 되잖아. 우리는 제대로 되든지 뭐 어떤 식으로 되든지 빨리빨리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제대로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응답을 받고 싶으면은 빨리빨리 응답을 받기를 원하는 거고, 하나님께서는 제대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원하는 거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축복받고 싶은데 그러면은 때를 앞당기기 위해서는 하라는 거 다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령을 하시면 그냥 다 하면 돼요. 그러면 형통한 겁니다. 그리고 이 율법책을 너의 입에서 떠나지 말며 주야로 묵상하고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해라. 말씀을 보고요. 성경을 주야로 묵상을 하시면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길이 평탄하게 되고 네가 형통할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한 무엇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성취를 할 것인데 전제 조건은 우리가 명령에 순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에 순종을 한다면 우리가 평탄하게 될 것이고 순종을 안 한다면 평탄치는 못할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걸림돌이 많아지고 기간이 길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다시금 우리가 마음에 결단을 해야 할 것은 축복을 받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순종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가 두렵고 놀랄 일이 많을 것인데 극히 우리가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구나. 그걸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시면 결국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함께 해주시고 같이 다니시면서 늘 승리케 하셨지만 그래도 엄청 힘들었다는 건 맞잖아요. 네. 그래서 여호수아가 여리고의 정탐꾼을 보내도 다 두려워 떨지 그 누구도 믿음 있는 그런 발언을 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네, 갈렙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하지만 우리는 좀 항상 그 현실 보면 간담이 녹아서 막 우리의 적들이 너무 큰 존재로 느껴지는 거죠. 나는 너무나 미약한 마치 메뚜기 같이 약해 보이고, 그리고 우리를 괴롭히는 그런 어려운 환경들이 너무나 커 보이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필요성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절대 기도 안 하고 담대할 수는 없어요. 기도 안 하면 계속 현실이 보이거든요. 현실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실패할 것 같은데, 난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이 현실을 이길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근데 영의 눈으로 보잖아요. 믿음의 눈으로 보잖아요. 그러면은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보입니다. 그럼 믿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불가능한 것들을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믿어야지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실제적으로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일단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냐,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걸 발견하셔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을 주신 것이 있다면 믿어야 됩니다. 믿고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결국 기억할 것은 내가 다 감당은 해야 돼. 내가 싸워서 전쟁 치르고 고생하는 건 내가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걸 차지하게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결국 순종하다 보면 좀 일이 수월하다, 좀 평탄하고 형통하게 될 것이다. 근데 불순종하면 그 기간이 또 길어져요. 고통이 따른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우리가 기도와 말씀 보는 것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시고 우리가 내년에는 더 많은 기적을 봐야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약해 빠진 그런 마음과 신앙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이제는 좀 강해라, 담대해라. 좀 기도하면 응답도 되어져야 되고, 마귀 대적하면 좀 상황도 풀려야 돼요. 그래서 기도 능력도 좀 받아야 돼요. 간구하는 기도도 굉장히 좋지만 내쫓고 대적하고 이기는 그런 힘 있는 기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영성 있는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믿음이 커지고 기적인 것을 많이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해는 좀 내 노력으로 많은 것들을 했다면 이제 내년에는 새로운 좀 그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라. 꿈도 크게 가지고 그리고 불가능한 것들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좀 많이 소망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계획을 할 때도 될 만한 거 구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실 만한 내 믿음의 그릇의 크기를 좀 키워서 불가능하다 싶은 그 정도까지 구해보시고, 그 영적인 그 믿음 생활을 하시면서 취하고 쟁취하고 선포하고 체험까지 그렇게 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크기만큼 결국 우리가 겪게 될 것인데요. 그래서 내 인생 내 거고 내가 책임지는 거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 책임지시지만 내 믿음의 크기만큼 우리를 쓰실 것이기 때문에 어떤 꿈을 꿀 것이냐, 그리고 어떤 비전을 이룰 것이냐, 그것은 우리의 자유의지로 인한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기도하기, 하나님 의지하기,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맡기기, 그리고 또 내가 할 일들 기억해서 순종하기, 기도하기, 그리고 큰 비전을 가지고 소망하기, 그러한 것들을 기억하시고 항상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모든 일들을 형통하게 이루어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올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땅이 있을 것인데 그리고 그 땅에 들어갈 건데 너는 강하고 담대해야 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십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마음에 강한 마음, 담대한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는 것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모든 것은 우리의 순종이 뒷받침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뭔가 형통치 못하고 뭔가 많은 고난과 험난한 길이 있었던 우리의 인생이었다면 이제는 믿음을 가지고 형통한 길로 접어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지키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있다면 우리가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있고 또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반드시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때가 너무나 길어지지 않도록 그 시기를 짧게 해주시고 하나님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부어 주옵소서. 여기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의 사람들에게 주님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야로 이 기록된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